현재 이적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가격 변화입니다. 진화시켜서 팔려고 해도 하한 몇 번 걸리면 하루 만에 가격이 반토막 나서 장사 불가 선수가 되기도 합니다. 반드시 장사 전 수익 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장사하세요. 오늘 소개할 선수는 백십오 오버롤 비에이라 사진 장사입니다. 비에이라는 가격이 사진에서 확 오릅니다. 수수료를 감안하면 오진과 수익 차이가 크지 않고 실패 확률 반영하면 사진으로 장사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. 장사는 삼진 이하를 구매해서 사진으로 판매하면 됩니다. 그런데 삼진은 구매 대기가 있어서 구하기 쉬운 영진으로 장사하셔도 괜찮습니다. 판매 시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. 비에이라 사진은 상한으로 판매 가능합니다. 판매 시 수수료를 제외하면 칠십일 점 팔사억이 들어옵니다. 여기서 구매 비용을 빼줍니다. 비에이라 영진은 하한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 영진 하한의 가격은 구 점 팔팔억입니다. 영진에서 일진 갈대 백십삼 세장 사용 시 사 점 오억, 이후 백십오 세장은 칠 점 오억 정도입니다. 영진 구매, 사진 판매 시에는 영진 일 회, 이후에는 실패 확률 적용해서 오 회로 계산하면 됩니다. 판매 시 개당 평균 이십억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. 비에이라 영진은 하한에 쉽게 구매됐습니다. 진재는 영진부터 일진은 백십삼 세장, 이후에는 백십오 세장씩 사용했습니다. 구매 대기가 많아 잘 안 사질 것 같지만 가격 낮은 순으로 정렬해놓고 선수들 수동으로 확인하다 보면 의외로 잘 사집니다. 이적 시장에 파란불 들어오는 속도가 실제 판매 대기 올리는 속도보다 한 템포 느리기 때문에 구매가 힘든 진짜 오버롤은 그냥 수동으로 차례대로 찍어보는 게 더 잘 구해집니다. 비에이라는 사진까지 다이렉트로 성공을 했습니다. 그 사이 가격이 변동되었고 아래에 판매 대기가 있었지만 저는 그냥 상한으로 대기를 걸었고 쉽게 판매되었습니다.